여러분 안녕하세요. 웬디입니다. 제가 오늘은 조금 특별한 리뷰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서비스 업종을 준비하시거나 어, 아니면 승무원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면접을 보기 전에 어, 메이크업 샵에 가서 굉장히 이렇게 예쁘게 메이크업을 받으실 텐데, 제가 여러 군데를 가보진 않았지만 좀 메이크업 샵을 고르는 팁이랑 제가 가본 데 중에 뭐가 좋았는지 뭐가 안 좋았는지 이런 것들을 조금 솔직하게 리뷰를 해드리려고 해요. 일단 제가 첫 번째로 가본 곳은 메이크업 하자라는 곳이에요. 그래서 좀 사진을 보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기는 그렇게 예약하기 어렵다? 이런 곳은 아니었어요. 서류 합격이 딱 창이 뜨자마자 바로 예약을 하면 어느 정도 예약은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언니들이 해준 조언이 가장 많은 게 뭐였냐면, 메이크업을 받을 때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은 바로바로 얘기를 해야 된다. 그리고 자기가 어울리는 색 이런 거 있으면 말을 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언들을 굉장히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딱 처음 갔을 때 어, 제가 첫 메이크업이고 잘 모르다 보니까 아무래도 우왕좌왕 많이 헤매기도 했는데, 전 메이크업 하자를 이렇게 들어가면 창가, 이쪽이 창가고 하나, 둘, 세 번째 선생님께 처음에 받았었어요. 세 번째 맞는 것 같아요. 세 번째 선생님한테 받았고, 메이크업 하자 같은 경우는 지정이 따로 안 됩니다. 처음에 가서 사실 잘 뭐 그냥 제가 오늘 어디 면접을 보는데 그 회사의 이미지에 조금 어울리게 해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아, 제가 눈썹이 짝짝이에요. 저는 여기 근육이 좀 그냥 가만히 있을 때 보기에도 이쪽 근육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제가 얘기를 할 때 눈썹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편이에요. 특히 면접을 보면 더 이 눈썹 사용이 엄청 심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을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눈썹이 짝짝인데 어, 또 말을 할 때 눈썹이 너무 많이 움직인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금 음, 보완할 수 있는 점이 있을까 했는데, 선생님이 머리색보다 조금 밝게 하면 좀 눈썹이 덜 보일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해주시고 눈썹은 대칭으로 맞춰주셨습니다. 어, 속눈썹을 어떻게 붙이시길 원하세요? 이랬는데 저는 제가 눈이 이렇게 뜨면 조금 힘이 있어 보이고 싶어요 이랬는데, 근데 또 통짜로 잘못 붙이면 굉장히 눈이 답답해 보여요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가닥가닥 내서 붙여주셨습니다. 이런 승무원 메이크업을 처음 받아왔기 때문에 좀 제가 하는 평소 화장이랑 굉장히 다르고 굉장히 옅고 이러니까 잘 적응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예쁜 게 맞는 건가 싶기도 하고, 그래서 선생님께 다 이제 메이크업을 끝나고 나서 제가 쌍꺼풀 라인이 굉장히 연하고 잘 눈에 안 띄니까 이 라인을 한 번 더 이렇게 음영을 조금 줘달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웃을 때 보면 여기 애교살 이 부분도 한 번 더 칠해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메이크업이 나온 거고요. 그때는 제가 문어 머리를 했었는데 어떻게 머리를 할 거냐 선생님이 물어보셔서 저는 올백으로 넘기고 싶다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이 머리가 나온 건데 사실 올백이 굉장히 안 어울릴까 봐 좀 걱정도 많이 하고 여기 헤어라인에 동그랗지가 않아서 동그랗게 채워달라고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만족스러웠어요. 진짜 굉장히 만족스러웠어요. 다 제 의견에 다 말, 맞춰주시고 다음번 면접을 볼 때도 하자를 할 거야 하고 이제 두 번째 면접이 다가왔죠. 그래서 두 번째 면접을 또 하자로 갔어요. 이때 받았던 메이크업처럼 올백 머리인데 대신 포니테일을 어 이제 하려고 했습니다. 두 번째 메이크업은 요렇게 됐습니다. 일단은 문제점은 그때는 창가 쪽에 그 선생님 아니었어요. 제가 첫 번째 받은 선생님이 여기 있으면 여기 자리셨나? 여튼 창가에서 두 번째 아니면 네 번째 자리 선생님이셨어요. 갔는데 선생님이랑 말도 굉장히 잘 통하고 너무 재밌고 선생님이 이제 제 얼굴을 보더니 어떤 색깔을 하면 안 될 것 같고 어떤 건 이렇게 해야 될 것 같다. 저는 워낙 그 처음에 해주셨던 분이 너무 잘해주셨기 때문에 모든 선생님들이 다 잘해주실 거라 좀 믿었고 그래서 선생님께 알아서 좀 해달라고 했어요. 그리고 제 눈썹 뭐 짝짝이 이런 거는 다 말씀을 드리고 했는데 일단 눈썹 같은 경우에는 마음에 드는데 속눈썹도 이분도 가닥가닥 붙이셨거든요. 근데 굉장히 뭔가 이렇게 처지고 분명히 비슷한 눈 화장인데 좀 나이가 들어 보이는 메이크업이었어요. 블러셔도 굉장히 좀 쨍하게 엄청 빡빡 이렇게 들어갔었고 일단 눈 화장이 전체적으로 마음에 안 들었어요. 제가 되게 컨디션 안 좋은 날 셀프로 한 눈 화장 같았어요. 근데 그 선생님이 다른 지원자를 해주신 걸 봤을 때는 너무 예뻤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 선생님도 어느 정도 내 얼굴 그런 거 아니에요. 좀 다른가 봐요, 그게. 그래, 헤어라도 좀 잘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헤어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 제가 원래 해주시던 분이 뭐 식사를 하러 가신 거예요. 그래서 아, 저분한테 받으면 사실 좋겠는데 이게 지정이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기다렸죠. 아마 제가 받았던 원장 선생님이신 것 같아요. 여자분이셨고 젊은 분은 아니셨어요. 조금 나이가 있으셨고 이렇게 뭐 여기에 보니까 그런, 그런 게 달려있어. 근데 이제 제가 처음에 올백머리를 했었잖아요. 근데 저는 제가 올백머리를 하면 되게 너무 이상하고 오징어 같고 외계인 같고 못생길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나름 괜찮았어요. 그래서 어, 이번에도 그러면 원장쌤이 제 머리를 해주는 거니까 좀 더 기대를 가졌죠. 근데 이상했어요. 제가 진짜 너무 그날 충격받아서 찍어놓은 사진이 이 사진 하나밖에 없는데 같은 문어머리인데도 이런 데 채워주는 것, 채워주시는 것도 그 처음에 받았을 때는 어느 정도 머리를 살짝 만진 다음에 세팅을 하기 전에 이렇게 채워주시고 나중에 세팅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뭐 이거 채울 때 뭐 잔머리가 삐져나온다거나 그런 점은 없었거든요. 이분은 다 세팅을 끝내고 나서 이거를 이렇게 붓 갖다 채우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세팅이 된 상태에서 붓으로 칠하니까 이 잔머리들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여기를 그분 그 처음에 받았던 거랑 똑같이 여기를 분명히 띄워주셨는데 이거는 그냥 내가 뭔가 이렇게 머리 묶은 느낌? 심지어 이런 데 제대로 채워지지도 않았고 이마 라인도 이쁘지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잔머리를 보면서 여기를 맞춰가면서 이마 라인 이렇게 이렇게 해서 포니테일로 묶어주셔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넘기셨어요. 그때 할 때 생각해보면 진짜 그냥 그게 빗질해서 이렇게, 이렇게 넘기시고 스프레이 뿌리고 이렇게 하고 이게 끝이었어요. 그래서 제 표정이 그때 정말 안 좋았을 거예요. 근데 <laughs> 어떡해요. 면접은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얼굴로 굉장히 밝은 척을 하면서 면접을 봤습니다. 면접을 보고 나서 나는 절대 두 번 다시는 하자에서 안 한다 라고 마음을 먹었죠. 어떻게 하다가 이제 좋은 기회로 모이 메이크업이라는 곳에서 어, 메이크업 체험을 이제 하고 이렇게 블로그를 써드리기로 해서 이제 체험을 받으러 갔어요. 어떤 메이크업 하시겠어요? 이래서 어, 승무원 메이크업을 한번 받아보고 싶다. 왜냐면 저는 지금 취준생이니까 승무원 메이크업을 받아보고 싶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솔직히 이거는 면접을 보는 게 아니라 그냥 체험을 받는 거니까 선생님이 알아서 예쁜 대로 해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메이크업을 이렇게 다 해, 하고 어, 여기서 제가 가장 좋았던 거는 뭐였냐면 속눈썹 길이를 물어봐 주셨어요. 저는 그래서 어, 긴 속눈썹으로 해주세요 하고 긴 속눈썹을 붙였고, 눈이 약간 쌍꺼풀이 찐 이렇게 확 잡혀있지가 않다 보니까 웃으면 사실 면접 볼 때는 계속 웃고 있잖아요. 그리고 저는 웃으면 눈이 없어져요. 그래서 그렇게 크게 차이는 없는데 그래도 저는 약간 조금 또렷한 인상을 남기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께서 그럼 혹시 한번 쌍꺼풀 테이프를 붙여보는 게 어떻냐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쌍꺼풀 테이프를 붙여봤죠. 그리고 눈 화장도 너무 좋았어요. 저는 과하지 않았어요. 제 눈이 잘못 메이크업을 하면 눈이 굉장히 답답해 보이는 눈이거든요. 근데 아이라이너도 굉장히 예쁘게 빼주셨고 언더 요 삼각존을 채웠는데 이게 답답하거나 부담스럽거나 그런 느낌이 없어요. 블러셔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일단 이렇게 웃으면 이게 이렇게 웃게 되면 여기가 팡팡팡 이렇게 터져야 되잖아요. 근데 블러셔 색깔이 저랑 좀 찰떡으로 된 거를 해주셨고 리-, 입술 색깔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어, 눈썹 대칭 맞춰주시는 것도 굉장히 잘하시고, 저는 쌍꺼풀 테이프를 붙일 생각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이때 딱 붙이고 나서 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이렇게 좀 가까이서 면접을 볼 때는 사실 쌍꺼풀 테이프가 있으면 조금 부자연스러워 보일 수도 있고 한데 사실 이렇게 멀리서 봤을 때는 잘 안 보이잖아요. 그리고 웃으면 더 안 보이잖아요. 어, 저는 붙이는 게 조금 좋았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헤어는 어떻게 하겠느냐 해서 한번 쪽머리를 해보고 싶다고 했어요. 왜냐면 어, 제가 많이 듣기로는 일 대일 메이크업샵은 메이크업은 굉장히 잘하는데 헤어 같은 부분은 사실 조금 아깝, 아쉽다라는 그런 평이 많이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궁금해서 헤어도 쪽머리로 해달라고 부탁을 드렸습니다. 이런데 잔머리 뜨는 거 빼고는 괜찮았어요. 그리고 헤어라인도 굉장히 예쁘게 맞춰주셨는데 이렇게 숙였을 때 여기가 굉장히 조금 많이 비더라고요. 근데 뭐 상관없었어요. 그날 면접 보는 거 아니니까 뭐 나중에 와서 채워달라고 하면 되고, 조금 아쉬웠던 거는 빈대가 제대로 안 채워진 거, 어, 잔머리가 자, 정리가 잘 안 된 거, 그거 두 개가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저희 엄마가 보고 인형 아니냐 그랬어요, 저한테. <laughs> 좀 강하죠? 네. 그리고 아 그리고 머리가 이렇게 딱 고정이 확실하게 좀 안 돼서 살짝 빠졌었어요. 핀이 하나가 빠져서 달랑달랑 거리, 거렸어요. 집에 와서 이제 좀 움직이고 이랬을 때. 이때 굉장히 좋았고, 그래서 많은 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렸고, 그리고 제가 블로그를 올렸을 때 정말 많은 분들이 다 많이 저에게 문의를 주셨어요. 심지어 제가 같이 준비를 하는 언니는 제 메이크업을 보고 예약을 했는데 얼마인지도 모르고 그냥 예약을 했, 했대요. 십만 원은 아니겠지 이러면서. 근데 십만 원은 아니었어요. 일 대일 메이크업 샵인데 굉장히 저렴해서 그 부분도 마음에 들었어요. 엄청 저렴한 건 아닌데 일 대일 메이크업 샵 십 얼마씩 하잖아요. 그것보다 저렴하니까. 오늘도 면접을 이렇게 보고 와서 제가 이쪽 샵에 가서 메이크업을 받았습니다. 어, 오늘 메이크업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늘 몇 시에 받았냐면 여덟 시에 받았고 지금이 두 시 구 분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여섯 시간이 지난 상태죠? 어, 이런 부분은 잘 안 가려졌네요. 지금 봤는데. 어, 입술 색깔은 제가 한 번 더 덧발랐어요. 그리고 블러셔가 오늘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그 다음에 하이라이터 넣어주셨고 쉐딩은 과하게 안 넣어주셨어요. 엄청 자연스럽게만 넣어주셨고 보면 오늘도 쌍꺼풀 테이프를 붙였습니다. 사실 이 쌍꺼풀 테이프가 좀 제 눈이 그런가 딱 이렇게 확 안 붙는 것 같아요. 여기 좀 앞에 보면 지금, 지금 여기 지금 이 흰 색깔이 쌍꺼풀 테이프인데 제 눈이 그러는 건지 이게 자꾸 이렇게 확 안 붙네요. 오늘 아이라이너 또 이렇게 아래로 예쁘게 빼주셨습니다. 그 공채 기간에는 아무래도 쌤이 메이크업이랑 헤어를 못 하시니까 헤어 선생님이 따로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헤어 선생님께 받았는데 이런 부분을 굉장히 잘 채워주셨어요. 진짜 예쁘게 이렇게 동그랗게 잘 채워주셨고 잔머리 같은 경우도 굉장히 잘 지금 보면 삐져나온 게 그렇게 없어요. 이, 이 정도는 티도 안 나니까 막 이, 막 이렇게 삐져나온 게 아니니까 이 정도는 완전 양호한 겁니다. 뒤에 같은 경우는 지금 약간 풀렸어요. 또 제가 머리가 짧아서 그런지, 근데 이거는 면접 볼 때까지는 괜찮은데 이제 오, 버스 타고 오면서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아쉬운 것 같네요. 메이크업 샵을 고르는 팁을 조금 알려드리자면, 내 얼굴이 인상이 또렷해서 사실 그렇게 메이크업을 많이 할 필요가 없다. 뭔가 내 얼굴이 너무 비대칭도 아니고 막 그런다 하면 그냥 그런 샵? 큰 샵 가서 받아도 무난무난하게 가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뭐 피부 트러블을 완벽하게 가리고 싶고 내 얼굴이 너무 비대칭이거나 약간 좀 그런 걸 보완할 점이 많다. 내, 나는 화장과 전후 차이가 조금 이게 또렷함 차이가 틀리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개인 메이크업 샵이 아무래도 메이크업은 사실 개인 메이크업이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왜냐면 그 큰 샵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이 제, 저희가 지정할 수 없잖아요. 승무원 준비생이신 분들은 저년차 카페 많이 보시잖아요. 그럼 거기에 메이크업샵 후기 같은 거 올리시는데 사실 저는 그렇게 글로써 써있는 후기보다는 그 사진 찍, 찍어서 올리신 후기들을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렇게 글로 쓰는 것들은 솔직히 최근에 좀 그런 게 문제가 되었다고 해요. 어떤 분이 이제 자기가 메이크업 샵을 간 것처럼 좀 그렇게 하신 거죠. 이제 꾸며서 글을 쓰셨나 봐요. 그렇게 하면 솔직히 모르잖아요. 진짜 내가 갔는지 안 갔는지. 근데 이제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올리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자신 얼굴도 나오고 메이크업 상태를 제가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찾아볼 때 인스타그램이나 블로그나 그런 데로 조금 어, 메이크업을 직접 받으신 분들이 사진을 올리시는 거, 그 다음에 메이크업이 어떻게 되셨는지 그냥 좀 그렇게 찾는 것 같아요. 직접 사진을 올리신 거. 자신한테 맞는 메이크업 샵이 다 따로 있으니까 굳이 여기가 진짜 최고다 이런 거는 잘 모르겠고, 제가 아는 언니들이 간 데는 코코, 하자, 포유도 있었고 언니네 화장도 있으셨고 어, 차론 메이크업도 있으셨고 음, 진짜 다행했던 것 같아요. 이 서연, 서연도 있었고. 그래서 사실 진짜 좋은 거는 자신한테 맞는 메이크업을 어, 조금 미리 받아보신다거나, 솔직히 좀 도전인 것 같아요. 이것도 운이고 도전이고. 그래서 저는 메이크업 하자와 모이 메이크업 두 개를 제가 직접 돈 주고 해봤고요. 네, 이렇게 후기를 조금 말씀드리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여러분께 많은 사실 도움이 됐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오늘 요 리뷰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좋아요랑 구독하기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시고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